생강 편강 만드는 법 쉽습니다. 생강을 사와가지고 껍질을 벗긴다음 편을 썹니다. 얇게 썰수록 더 좋고요. 착착착착 편을 썬 다음에 물에다가 담가 놨습니다. 썬 생강을 물에다가 한 6시간 정도 담궈 둡니다. 그런 다음에 물은 한번 갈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쪽 물기 빼가지고 끓는 물에 생강을 한 15분 정도 끓여줍니다. 그 끓인 물로는 버리지 말고 끓인 물은 대추 넣고 이렇게 팔팔 끓이면 됩니다. 요게 지금 생강 끓인 물인데요. 제가 대추 넣고 마시려고 끓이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끓인 생강을 물기를 쫙 빼가지고 찬물에 헹궈가지고 이제 편강을 만드는 건데요. 설탕하고 데친 생강하고 편강 썬 거하고 끓여주면 되는 겁니다. 저는 설탕 대신에 집에 꿀이 있어서 꿀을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센 불에 한 5분 정도 끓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중불로 해가지고 지금 끓이는 중입니다. 요게 한 5분 정도 더 끓이면은 이제 설탕이 증발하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설탕이 이렇게 결정체로다가 되면서 편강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중불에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있으면 이것이 설탕 결정체가 보입니다. 그동안 계속 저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젓지 않으면 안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저어주는 시간을 이용해서 성모송을 바칩니다. 그러면 심도 안 들고 좋습니다. 지금이 2분 40초니까 제가 한 5분 동안 성모송을 바치겠습니다. 5분 동안 성모송 바치면 몇 번 정도 바칠까요? 묵주기도 100단 바칠 때 보통 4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1000번, 저는 5분만 지금서부터 바치겠습니다. 그럼 심도 안 들고 그래요. 두 손 들고 성모송 바칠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슬슬 저어주면서 성모송을 바칩니다. 지향은 내가 하고 싶은 지향대로 지향을 두고 바칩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요거 보이죠? 이제 거의 다 되어가는 중입니다. 여기 이제 설탕 결정체처럼 이렇게 보이면서 저는 꿀을 넣기 때문에 설탕 결정체가 잘 안 보이는데 요게 생강 편강 만드는 법입니다. 엄청 쉬워요. 시간만 조금 투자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삭아삭 바삭바삭 생강 편강을 집에서도 간단히 내가 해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거의 다 되어 갑니다. 요럴 때 짓지 않으면 큰일 나고요. 요렇게 지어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시간 투자입니다. 맛있게 집에서 편강, 생강, 편강 가끔씩 해 먹어요. 요거 먹기 시작하면 금방 먹어요. 집어 먹으면은 아삭아삭 바삭바삭 생강 특유의 그 향이 나기 때문에 좋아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요. 기침할 때도 좋습니다. 요즘 특히나 어디 모임도 안 가고 행사도 안 가고 모든 것이 다 취소됐는데 이렇게 집에서 이런 것도 해 먹으면서 그러면서 있습니다. 거의 다 돼가지요. 이렇게 요게 이제 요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더 있으면 끝나는 겁니다.
오늘 생강 편강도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가끔씩 생강, 흑생강 1kg 정도 구입해 가지고 해 먹으면 딱 좋아요. 1kg 요즘 8,000원이면 삽니다. 저도 1kg에 8,900원 주고 샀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요거 옆에는 생강 데침물하고 대추하고, 요거 대추 제가 직접 집에서 말린 대추인데요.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다 됐죠? 이제 거의 보이죠? 요게 거의 다 된 겁니다. 이때 자꾸만 자꾸만 이렇게 지어줘야지 돼요. 안 지어주면 안 되고요. 오늘도 생강 편강 끝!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만들면 힘도 안 들고 좋아요. 결정체 보이죠? 보이죠? 결정체. 요게 생강 편강이랍니다. 색상도 이쁘고요. 요거 나중에 하얗게 돼요. 꿀을 넣어서 저는 요 색이 되는 겁니다. 집에 꿀이 있어 갖고 꿀로다가 이용했습니다. 영상 끝! 오늘은 생강 편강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영상 끄고 한 3분 정도 더 저어주면 될 것 같아요. 끝! 생강 편강 만들기 집에서 쉽죠? 도전해 보세요. 가끔씩 이렇게 생강 편강 해 드십시오. 아멘. 끝! 제가 이제 3분 정도 영상 끄고 더 계속 질 겁니다.